통증은 기억한다. 나의 낚시바늘 이야기는 이막이 있다. 낚시바늘을 제거한 며칠 동안에 발바닥이 몹시 쓰라렸다. 발바닥 전체가 염증으로 빨갛게 부어올라서 건드리기만 해도 아팠다. 그때 내 발에서는 통증 체계와 면역 체계라는 두 가지 보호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었다. 상처 부위가 붉게 부어오르는 것은 면역 반응이 촉진되는 과정에서 히스타민을 함유한 비만세포가 염증 물질을 분비하기 때문이다. 이때 혈관이 확장되면서 면역 반응에 관여하는 물질들이 상처 부위에 더 쉽게 도달할 수 있게 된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피부의 위험 수용기가 더 민감해져서 살짝 만지기만 해도 통증이 생긴다. 아주 가벼운 자극이나 무해한 자극으로도 통증이 일어나는 이런 현상을 이질 통증이라 한다. 햇볕에 <clears throat> 피부가 탔을 때 그 부위가 민감하게 느껴지는 것도 같은 이치다. 그래서 손상된 부위를 더 자극하지 않고 보호하게 된다. 이 같은 일련의 과정은 우리에게 이로운 현상이다. 이 상처 부위에서도 일주일 이상 진물이 흘러나왔다. 해로운 감염체가 낚시바늘을 타고 몸속에 들어왔다는 의미였다. 하지만 일, 이 주쯤 지나자 심한 통증과 면역 반응이 사그라들었고 내 삶도 일상을 되찾았다. 그로부터 일 년 후에 여름방학을 맞아서 내가 발을 다쳤던 서부 웨일스 지역으로 부모님과 휴가를 떠났다. 이번에는 부모님의 사랑스러운 반려견과 어, 헥터와 키키도 함께했다. 스프링어 스패니얼 라드의 믹스견인 두 녀석은 바다에 온 것이 처음이어서 평소보다 더 힘이 넘쳤다. 나는 두 녀석의 기분을 빼놓으려고 해변으로 조깅을 나섰다. 어, 한참 달리는데 갑자기 오른쪽 다리에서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졌다. 화들짝 놀란 나는 정신을 잃고 쓰러졌다. 발바닥을 살펴보니 발아치와 발볼이 만나는 어, 낚싯바늘의 전설의 흉터가 아주 희미하게 남아있는 자리에 아주 아주 작게 긁힌 자국이 보였다. 피가 난 것도 아닌데 어, 약간 뾰족한 돌멩이를 밟은 것 같았다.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다. 그렇게 심한 통증을 느낄 만한 상태는 아니었다. 내 반응을 이해하려면 그때 내 머릿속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었는지 알아야 한다. 감각팀에서 오른발 아치에서 위험 신호를 받으세요. 날카로운 물 끊긴 것 같아요. 시각팀, 좋아요, 한번 봅시다. 음, 개들과 달리를 하고 있었어요. 몬티. 기억팀, 아, 기억났습니다. 전에 그래서 긁힌 것이 있었죠. 음, 그 순간에 내 의식 너머에 내가 뾰족한 무엇인가 찔리는 느낌이 있다고 판단 후에 내가 발을 보았는데 집중하도록 통증을 유발하였다. 나의 사례는 오랜 통증으로 고통을 받는 수많은 사람의 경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일이다. 하지만은 크든 작든 통증이 발전하는 과정은 같다. 이렇게 서부 힐스에서 나와 해면을 했던 헥터와 키키는 우리 부모님이 팔 개월째 입양한 개들이다. 훈련이 안 된 개들이지만 강아지 시절을 행복하게 보냈는지 두 마리 다 호기심이 많았고 우리 집에 오는 누구에게나 꼬리를 세차게 흔들며 손님을 맞이했다. 하지만 개들이 두 살쯤 되었을 때 내 친구 조시가 놀러 온 뒤에 키키의 행동이 달라졌다. 두 마리 중에 암컷인 키키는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는 옅은 갈색 머리에 내 친구의 현관문으로 걸어들어오자 갑자기 난폭하게 변했다. 조시를 보자마자 바닥에 오줌을 지리며 사납게 짖어댔고 나를 보호하려는 듯이 몸을 부들부들 떨면서 나와 조시 사이를 가로막았다. 조시가 올 때마다 유독 조시에게만 그런 반응을 보였다. 그러다가 내 동생의 친구에 조시와 비슷하게 생긴 녀석이 놀러왔을 때 같은 반응을 보였다. 키키가 우리 집에 입양되어 오기 전에 어디선가 조시처럼 생긴 사람에게 위협을 느꼈거나 공격을 받은 것이 분명해 보였다. 그래서 그 사람과 닮은 사람을 보면 위험하다고 느낀 것 같았다. 혼내는 방법으로 상황은 나빠질 뿐 키키를 얌전하게 만들 수 없었다. 그러게 저렇다 설명할 없은 노릇이었다. 나는 천천히 시간을 두고 키키에게 조시가 안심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정보들을 제공했다. 내가 조시와 시간을 보낼 때 키키를 옆에 있게 하였고 조시와 헥터와 밖에서 노는 모습을 키키에게 보여주었다. <clears throat> 나중에는 키키와 공놀이 됐다. 키키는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반복하면서 천천히 조시에게 마음을 열었다. 나중에는 조시를 보고도 짖지 않게 되었고 어느 순간 조시와 저 친한 사이가 됐다. 통증을 과잉 충성하는 반려견이나 대형 과잉하는 경찰점으로 생각해도 좋다. 음, 통증은 우리를 지켜주는 보디가드이자 수호천사다. 그렇네요. <clears throat> 이제 이 장을 넘어서 통증이 없는 삶은 축복일까? 통증이 없는 삶은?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고통을 느끼지 않고 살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과연 그럴까? 꼭 좋게 말까? 이천이십 년 오월에 우리 병원의 코로나십구 병동에서 다시 일하기 시작한 지 두 달 만에 내가 코로나십구에 걸렸다. 에, 그 뭐, 감각이 사라졌고 나는 갑작스럽게 생긴 후각상실로 감각과 인식하는 두 가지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다. 첫째, 외부 세계에 대한 우리의 인식은 두 가지 이상의 감각이나 입력으로 이루어질 때가 많다는 것이다. 음식의 맛을 예로 들면은 맛을 느끼는 되던 데에는 후각과 미각이 가장 큰 역할을 하지만 온도와 시각은 물론이고 청각도 큰 영향을 미친다. 의학계에 있다 보면 선천적인 이유나 질병과 사고 같은 후천적인 이유로 감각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의 사례를 통해서 감각이 인식에 미치는 영향을 접할 때가 많다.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파키스탄 소년. 파키스탄 북부에 사는 열세 살 나비는 마을의 유명인사였다. 열세 살인데?
시장 한가운데 뜨거운 돌을 깔아두고 그 위를 맨발로 걸어다녀서 장을 보러 나온 사람들의 시선을 붙들었다. 놀란 구경꾼들이 동전을 던지며 보통 처음에는 수련이라도 받는 듯 과장된 몸짓으로 칼을 휘두르다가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자신의 팔을 찔렀다. 소년의 이야기는 점점 멀리 퍼져나갔다. 마침 케임브리지 대학교의 유전학자 제프 우즈 박사가 파키스탄 인근 지역에서 신경질환을 연구하고 있었다. 제프 우즈 박사는 현지 의사들에게는 통증을 느끼지 않는 소년의 이야기를 전해듣고 그를 만나고 본 생각이 들었다. 선천성 무통각증으로 알려진 이 질환은 매우 보기 드문 병이다. 천구백삼십 년 조지 반 네스 디어본이라는 미국의 신경정신의학자가 통증을 느끼지 않는다는 특이한 남자를 연구해서 기록을 남긴 적이 있었다. 무통, 통, 통각증. 안타깝게도 나비드는 우즈 박사가 만나러 오기 며칠 전 열네 살 생일을 앞두고 친구들에게 자신의 능력을 뽐내려고 지붕 위에서 뛰어내렸다 그 자리에서 사망했다. 음, 떨어지는 순간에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털며 일어났는데 별다른 증상 없이 이내 의식을 잃고 말았다. 나중에 밝혀진 바로는 땅에 부딪힌 충격으로 어, 생긴 뇌출혈이 원인이었다. 우즈 박사 연구팀과 파키스탄의 현지 의사들은 나비드의 가족을 만나보았다. 그들의 가계를 조사해보니 가까운 사촌들을 포함해 가족 중에 여러 명의 아이가 나비드처럼 선천성 무통각증을 앓고 있었다. 대부분 몸에 상처가 가득했고 골절상 등등. 얼핏 생각하면 통증이 없는 삶은 축복일 것 같다. 하지만 선천성 무통각증을 앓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다르다. 아하. 선천성 무통각증이 있는 사람들은 삶이 축복이 아니다. 그래서 후각 등등에서 어, 이런 감각이 있네요. 이천십구 년 옥스퍼드 대학교 연구팀인 더 나트륨 일 점 칠 이성 일종의 통증 조절 장치 어떤 그런 것을 발견했다. 이에 의해서 어떤 것이 있다라는 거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나트륨 유입을 통해서 신경자극 음전하 이렇게 되는 어떤 <clears throat> 통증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트륨 채널을 차단하는 약물이 발견된다면 역사상 가장 유익하고 수익성 좋은 약물이 될 것이다. 음. 물론 모든 대형 제약회사는 십오 년 전에 나트륨 일 점 칠이 발견된 이후로 기적의 진통제를 찾아서 신약 개발에 뛰어들었다. 하지만은 그동안 별다른 성과가 없는 것을 보면 아무리 과학이 발전해도 새로운 약물을 개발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 듯하다. 대형 제약회사들은 그에 적합한 저분자를 찾기 위해서 노력으로 신경수용의 기회를 생존의 수단으로 파괴하는 생물체인 타란툴라를 연구하기 시작했다.
나비들을 포함한 선천성 무통각증 환자들은 인간의 생존에 통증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보여주었다. 정신적인 고통도 느끼지 않는 스코틀랜드 할머니. 솔직히 나는 통증이 어떤 느낌인지 몰라요. 스코틀랜드 사는 칠십 대 여성의 조이의 이야기다. 희소질환이 있는 환자를 만나는 일은 언제나 흥미롭다. 누구나 낙천적인 성격이라 가끔 좀 거슬릴 때도 있다고 밝은 목소리로 그녀가 말했다. 조의 에너지는 전염성이 강했다. 조는 통증만 느끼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과 불안함도 느끼지 못한다. 운전하다 사고가 나서 차가 뒤집힐 때도, 나와 인터뷰하기 일주일 전에서도 심장이 두근대거나 공포심을 느껴본 적이 없었다. 어, 파와웃이라는 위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있었다. 조는 이 유전자는 원래 유전자로서 기능하지 못하는 정크 디엔에이 조각을 알려줬다. 아, 유전자라니 과학자들이 이름을 참 재밌게도 짓네요. 특이하게도 그녀는 자신에게 남들과 다른 점이 있다는 것을 육십오 세가 되어서야 알았다. 그녀는 몇 년에 걸쳐서 엉덩이 관절이 서서히 망가졌는데 병원에서는 그녀가 통증을 호소하지 않아서 그 사실을 알지 못했다. 음, 내 그런 돌연변이겠다는 말을 들으니 그제야 예전 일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저가 말했네요. 나는 그녀가 통증을 전혀 느끼지 못한 일은 크게 다친 것이 없이 어떻게 칠십 세까지 살 수 있었는지 이해가 어려웠다. 선천성 무통각증이 있는 사람들은 그녀가 장수할 수 있었던 비결은 파스아웃 변이의 또 다른 신기한 점 덕분일 것이다. 그녀는 수차례 큰 상처와 화상을 입었는데 그때마다 피부가 놀랍도록 빨리 재생되었고 심지어 흉터도 남지 않을 때가 많았다. 가수 유전자에 돌연변이가 있는 쥐 모델에서도 피부 상처의 회복이 빨랐던 것으로 확인이 된다. 저 이야기는 그저 특이하다고만 할 수 없는 놀라운 사례다. 통증. 나비드와 저에게서 발견하는 돌연변이는 통증이 통제되고 조절되는 방식이 매우 다르다. 나비드는 변이가 신경 입구에서 통증을 차단하면 또 조파사우스는 변이는 내인성 천연 진동체를 증가시켜 통증을 차단한다. 아난다마이드의 강력한 진동효과를 확인해 준 조우 사례는 엔도칸나비노이드 체계의 작동하는 진통제 개발의 희망이 되고 있다. 파에 대한 데이터가 쌓이면서 파의 억제제가 상당수 개발되었지만 안타깝게도 아직 효과를 인정받은 약물은 없다. 음, 그런 것들이 있네요. 출산의 고통을 느끼지 않는 여성들. 척추로 볼링공이 날아오는 것 같다. 입속으로 머리를 집어넣는 것 같다. 골반에 지진이 나는 것 같다. 출산의 고통이 어느 정도 알고 싶다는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해두는 것이 좋다. 저도 첫 아이 때 그런 걱정을 했는데요.
그 친구는 출산에 대한 걱정이 너무 커져서 그런 속에 아기가 그냥 쑥 빠져나오고 럭비 원창으로 쑥 빠져나왔다라는 거네요. 아, 캔디에서는 통증이 어떤 느낌인지 안다. 친구들보다도 통증의 역치가 높다고 생각했지만 그 사실을 직접 확인한 것은 별다른 통증 없이 세 번의 출산을 하고 난 뒤였다. 음. <clears throat> 연구팀은 두 그룹 여성들의 혐기 서열을 분석한 결과 분만 시에 통증을 느끼지 않는 여성들은 어, 케이씨엔지 포 유전자 변이가 훨씬 높게 나타난다는 것을 발견했다. 캔디스 사례는 우리가 통증을 느끼는 방식에 유전자 변이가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보여준다. 음. 당뇨 합병증으로 인한 통각 상실은 철의 가슴을 가졌으되 흙의 발을 가져놔라. 확실히 피터는 혈관수술 병동에서 제일 유쾌한 환자였다. 은퇴한 영어 교수인 그는 오른발 절단 수술을 받는 날 아침에도 회진 나온 의사들에게 밝은 표정으로 바이런의 시를 읊었다. 피터는 십 년 전 정기검진을 받을 때 일반인으로부터 제이형 당뇨병을 진단받았다. 사실 그의 몸에서는 당뇨병의 합병증 중의 하나인 당뇨병성 신경병증이 진행되고 있었는데, 응? 오스워드 시골 기름 활동에 산책하며 시를 즐긴 그의 생활 방식이 양발의 뼈와 관절까지 손상을 입혔는데, 일반인은 당연히 오른발도 검사해봤지만 오른발 아치와 맞볼에, 발볼에 삼 센티미터 크기의 궤양의 뼈가 보일 만큼 깊숙이 침투해 있었다. 그의 당뇨병성 족부 궤양은 발의 감각이 죽어서 발견을 못했을 뿐 회전가시로 인해서 생긴 작은 상처에서 시작되었는지도 모른다. 당뇨병성 족부 궤양은 대수롭지 않은 질환으로 보일 수 있지만 끔찍한 결과로 이어질 때가 많다. 절단이 이어지니까. 피터의 왼발에 생긴 샤르코 발은 드문 사례다 하지만 통증은 인지하지 못해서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이네. 통증에 무관심한 사람들. 이십 세기 초에 빈은 연구를 좋아하는 정신과 아, 학자들에게 틀림없이 천국이었을 것이다. 지금은 더 프로이트의 고향은 빈은 어, 정신분석의 요람일 뿐 아니라 신경학을 포함한 여러 의학 분야의 눈부신 업적이 수없이 이루어진 것이다. 안나는 통증을 알아차리고 통증을 느끼면 얼굴을 찡그리기도 하지만 통증이 고통스럽거나 불쾌하지 않았다. 그 후 수십 년간 비슷한 증상을 보이는 사람들이 더 나타났다. 스페인의 신경학자 마르셀로 베르시에 박사는 천구백팔십 년에 여섯 건의 사례를 더 찾았다. 감각 식별이 안 되는 사람들, 통각마비가 감각 통증 체계에 문제가 없고 감정 체계만 문제가 있다면 그 반대의 문제를 가진 사람들도 존재한다. 안나는 통증이 무감각한 다비드, 조, 캔디스, 피터 같은 이들과 달리 통증에 관심이 없다. 통각마비 환자들은 위험 신호를 전송하고 감지하는 과정이 정말로 통증이라는 경험을 일으키는 것이 아님을 보여준다. 통증에 대해서 통증을 느끼지 않는 사람들은 제약계의 관심 대상이다. 그들은 통증에 관해서 이해를 빠르게 확장시키고 미래형 진통제에 대한 필요한 메커니즘을 조금씩 드러내고 있으며 통증의 주된 역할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다. 통증이 없다면 우리는 몸에 난 상처를 돌보지 못할 것이고 예기치 않은 죽음에 이를 수가 있다. 그것이 자동차의 센서를 끊어버리면 얼마나 위험하겠느냐 말이야. 그렇게 이런 통증을 없앤다는 것 자체가 꼭 복이라고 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